아까 말씀드렸지만 진술 거부권은 있지만 말하자면은 소환에 불응할 권리는 없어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체포영장을 법원에서 발부받아서 특검이 인치를 하러 간 거잖아요.
음흠.
체포영장을 법원에서 발부했다는 건 체포, 강제력을 써라. 이 사법 영역에서 허가해 줄게 이거잖아요.
네. 네.
근데 사실상 특검이 그걸 못하고 왔어요. 근데 못하는 이유를 사람들이 다 궁금해할 거 아닙니까?
음. 그렇죠.
그러니까 설명을 해야죠.
아, 그래서 속옷 얘기가 나온 거다?
아, 그럼요. 근데 그걸 가지고 뭐 국민의힘이나 일부 사람들이 뭐 이게 민망하게 국가적 망신이다?
인권유린. 예.
아니죠. 그러면은 특검이 왜 욕을 먹습니까? 그리고 정당은 국가의 공권력을 행사하는데 사람들한테 불필요한 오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설명을 해야죠.
어.
속옷만 입고 들어 누워서 완강히 거부했기 때문에 특검이 이 부분에 대해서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2시간 만에 철수했다. 그 광경을 보는 특검들도 얼마나 어이가 없었겠습니까? 그리고 영상을 찍은 것들이 뭐 이게 뭐 인권 침해다?
음.
채증을 해야죠.
어허.
체포영장에 집행을 하는데 돌아온 이유들을 채증을 해놔야 될 거 아닙니까?